안녕하세요. 벚꽃스튜디오입니다. 재밌게 보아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
첫 번째 신기술은 위험을 감지하면 볼륨을 줄여주는 에어팟을 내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미국 특허청에 관련 특허를 출원하였고 사용자가 위험에 처했을 때 주의사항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에어팟 오디오 음량을 자동으로 조정해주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. 미국 IT 매체 폰 아레나는 애플이 미국 특허청에 상황을 고려한 오디오 시스템이라는 제목의 특허를 등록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어폰은 언제 어디서나 음악이나 라디오를 들을 수 있게 해주지만 볼륨을 크게 설정해 사용할 경우 사용자에게 닥친 위험을 알아차리지 못하게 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애플은 에어팟 프로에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과 함께 외부 소리를 들으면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주변음 허용 모드를 추가했지만 사용자가 이 모드를 선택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. 이 특허는 사용자가 자전거 앱을 실행했거나 사용자가 도로 위에 있을 때 오디오 볼륨을 조정해 줍니다. 특히 문서에 따르면 이 기술은 사용자가 위험에 처할 가능성이 높을 경우 음악이나 영상의 오디오 음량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.
Dad, that's great.
이 오디오 시스템은 사용자의 위치나 지금 하고 있는 활동을 감지해 오디오 출력을 조정한다며 상황에 따라 오디오 음량을 낮추거나 완전히 차단할 수 있다고 애플은 문서를 통해 설명했습니다. 예를 들어 사용자가 아이폰이나 애플워치에서 자전거 앱을 실행하거나 사용자가 도로 위에 있을 때 오디오 볼륨을 조정하는 방식입니다. 에어팟에는 현재 음악 감상 중 이어폰 하나를 귀에서 빼면 재생 중인 음악을 일시 중지하는 자동귀 감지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. 때문에 자동귀 감지 시스템을 통해 사용자가 몸이 기울어지는 등 위험을 감지해 오디오 볼륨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. 애플은 해당 특허 기술이 에어팟을 기본으로 향후 다른 웨어러블 기기에도 적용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때문에 이 기술은 애플 글래스나 귀를 덮는 형태의 무선 헤드폰 에어팟 X에도 적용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 이 기술은 사용자의 안전을 위해서 꽤 근사하고 새로운 기술이네요. 그러나 얼마나 위험을 잘 인지하고 적용될지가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네요. 아무튼 꽤 기대되는 신기술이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